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재미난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4년 전 기억나세요, 여러분? 그때도 지방선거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4년 전 지방선거 더불어민주당이 휩쓸었죠. 압승을 했었습니다. 그때 1등 공신이 누구냐? <laughs> 4년 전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에게 압도적인 이 결과를 가져다 준 사람. 그렇습니다. 딱 두 사람이 있는데 그게 트럼프 미국 대통령하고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, 이 두 사람이었습니다. 여러분 기억을 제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. 2018년 6월 13일 지방선거였는데요. 4월 27일에 판문점 선언, 그 다음에 6월 12일에 싱가포르에서 미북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. 물론 저희 국민들, 우리 유권자들께서 뭐 여기에서 이런 이벤트, 컨벤션 효과 이런 거에 크게 휘둘리시지는 않겠지만은, 아무튼 나중에 다 사기극으로 판명된 그 이후에 김정은이 핵실험도 하고, 그 다음에 탄도미사일도 개발하고, 그 다음에 이 핵탄두 수도 늘려가고, 전부 다 거짓이었죠. 그때 한 번도 비핵화가 곧 오는 줄 알았어요. 이제 그때 4년 전 1등 공신이 트럼프, 김정은, 김정은 트럼프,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4월, 6월 뭐 한반도에 금세 평화의 비둘기들이 수십만 마리가 날라오는 것처럼 그렇게 거짓 환상을 심어주었던 그 일들, 판문점 선언, 싱가포르 회담 이런 것들. 그래서 그것이 6월 13일에 치러진 4년 전 지방선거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 것으로 사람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당시에 이 국민의힘 전신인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였었죠. 지방선거를 위한 평화쇼였다, 이렇게 전국을 찌르는 비판을 하기도 했었습니다만, 17개 광역단체장 선거 중에서 이를테면 대구시장, 경북도지사 이렇게 일부만 제외하고 전 수도권을 포함해서 충청권을 포함해서 전 지역을 더불어민주당이 휩쓸었던 선거가 4년 전 지방선거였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그 정반대로 <laughs> 새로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
이번에는 지난번에는 트럼프 효과가, 김정은 효과가 더불어민주당을 도와주었다면 이번에는 바이든 효과, 바이든 효과, 바이든 이펙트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까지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경기도 성남시 분당갑의 보궐선거 출마한 안철수 국민의힘 전 인수위원장 환영 만찬에 참석을 했는데 알고 보니 바이든 미국 대통령하고 사제지간이었습니다. 같은 시기에 교수와 학생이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당시에 이 안철수 전 인수위원장, 안철수 분당갑 출마 후보가 펜실베이니아 대학에서 석사 MBA 할 때 그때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펜실베이니아 대학의 교수였었습니다. 이런 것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유권자들한테 뉴스가 큼지막하게 전달되면 어떻겠습니까, 여러분? 그렇습니다. 아, 우리가 맡겨야 될 사람이 저쪽이구나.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의 탈북민 태영호, 지성호 두 국회의원이 있죠. 이 두 국회의원이 바이든 대통령하고 만났습니다. 그랬더니 바이든 대통령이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? 어깨에 손을 탁 올리고 옛날 친구 만나는 것처럼 그렇게 친근감을 표시해 주었습니다. 이건 역시 우리 유권자들께서 보시기에는 아, 이번 선거에 나의 표는 어디로 가야 되는 것인지 아마 많은 느낌이 오셨을 겁니다. 세 번째로는 바이든 대통령, 윤석열 대통령 처음 22초간 악수를 나누자마자 간 곳이 어디? 그렇습니다. 평택에 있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. 여기에 이재용 부회장이 미리 기다리고 있었죠. 이것은 평택은 어디입니까? 경기도입니다. 경기도 전체적인 선거 구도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쳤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웨이퍼에다가 둘이 사인 탁 하고 그것을 보고 있는 이쪽으로 내 표 가야 되나 저쪽으로 내 표 가야 되나 이렇게 망설이셨던 유권자들께는 그게 여기구나 이렇게 마음을 굳히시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 아주 노골적으로 <laughs> 바이든하고 어떤 일이 있었다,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. 경북의 영천 유세에서 바이든 대통령은 일본보다 먼저 한국을 방문해 윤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고 만찬을 했습니다. 이것은 대통령 하나 바꿨는데 국격이 올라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네, 저희 시청자들께서는 이준석 대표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이 꽤 있으시다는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 어찌됐든 네, 거기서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 37살, 더불어민주당의 박지현 26살 공동비상대책위원도 위원장도 거기 있었습니다만 그것이 결국은 선거에 미치는 영향으로 따져봤을 때 역시 이준석 대표 쪽이 더 효과적인 게 아닌가, 저는 그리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짚어 보면은 4년 전 6월에 있었던 그 당시 지방선거는 판문점, 싱가포르, 김정은, 트럼프 이런 분위기가 당시 선거를 지배했었습니다. 그리고 2년 전에 2020년 4월 15일 국회의원 선거, 그때는 코로나, 돈이 지배했었습니다. 코로나가 온 세계를 휩쓸고 있었을 때 국기 결집 효과, 태극기 결집 효과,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는 무조건 집권당에게 표가 몰리는 현상. 두 번째로는 그때 더불어민주당이 얼마나 많은 돈을 풀었습니까? 선거 직전에 노골적으로 좌우우면하지 않고 그냥 헬리콥터에서 돈을 바바바바바바 풀듯이 이렇게 쏟아 부었거든요. 제 얘기가 아니고 대부분 정치평론가들이 그리 말합니다. 2020년 4.15 총선은 코로나와 돈 선거였다. 그리고 그보다 2년 전 2018년 6월 선거는 그렇습니다. 김정은과 트럼프가 선사한 선거였다. 그렇다면은 이제 일주일 후에 있을 6월 1일 대한민국의 지방선거는 무엇이 결정적인 요인일까요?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효과가 적지 않게 작동할 것이다. 이런 의견이 많습니다. 네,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